자, 11월 19일 날 방송을 해드렸고 눌림목이 나오면 공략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거래량이 줄었다가 여기서 뭐 추가적으로 더 저점이 조금씩 높아질 수는 있겠지만, 네, 안녕하십니까. 2020년 12월 22일 알파프로입니다. 자, 오늘 시장이 전체적으로 차익 매물이 좀 나오고 있는 가운데 외국인과 기관 그리고 개인 간의 치열한 매매 공방이 좀 치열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지금 치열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제약바이오 종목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달 전이죠. 11월 19일 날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알파프로로 검색하시고 여기 이 동영상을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에 자, 유나이티드 제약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유나이티드 제약을 쳐보시면 여기 11월 19일 날 백신 관련 임상실험 바이오 쪽에서는 유나이티드 제약에 대해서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11월 19일 날 바이오톡스텍, AB프로바이오, 유나이티드 제약은
자, 그리고 오늘 또 자, 고바이오랩 이 종목 역시 지금 1개월 전에 한번 방송을 해드렸죠. 신규 종목으로 어떤 종목들을 좀 공략해야 되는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제 방송도 한번 더 리뷰를 해보시고 조금 좋은 기회로 좀 활용해 보시라고 한번 더 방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나이티드 제약이 급등이 나온 이유는 바로 천연물 유래 항암제에 관한 미국 기술 이전이 논의되고 있다. 만약에 기술 이전이 공시가 되면은 다시 한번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러한 부분들을 잘 확인하면서 눌림목에서의 어떤 변동성이 나오는지를 잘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PLK-1 이 부분은 지금 논의 중이지 아직 확정된 건 아닙니다. 물론 호르몬 저항성 종양 또는 항암제 저항성 종양 예방 치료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표적 항암제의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또 이 부분이 바로 국책과제 첨단 의료 기술 개발 사업에 지원을 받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러한 부분들이 기술 이전이 되면 여러분 또 주가의 어떤 추가적인 어떤 변동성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은 지난번 11월 19일이죠. 자, 11월 19일 날 방송을 해드렸고 여기서 분명히 눌림목이 나오면 공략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 부분은 일단 5만원 정도로 잡아드렸고요. 5만원 이탈은 하지 않았고 여기에서 다시 거래량이 줄었다가 어제부터 이제 거래량이 늘면서 오늘 일목균형표상의 변동성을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물론 오늘 종가 부분이 이 일목균형표 이상에서 상단 부분을 돌파한 상태에서 끝난다 그러면 여기서 뭐 추가적으로 더 저점이 조금씩 높아질 수는 있겠지만 아무래도 이 부분에서 물렸던 부분들, 특히 이제 차익 실현을 하려고 하는 매물 물량이 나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매매 공방이 조금 치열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1차적인 부분은 아무래도 한 63,500원대, 63,500원대를 1차 지지대로 잡으시고 2차 부분은 5만원대, 5만 1,000원 정도, 52,000원 정도, 그러니까 52,000원과 63,000원 정도를 지지선으로 확인해 보시고 거래량도 확인해 보시면서 대응하시는 것이 좀 바람직하지 않을까. 그래서 한 번 더 방송을 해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저희 alphapro.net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와 보시면은 저희 연계되어 있는 증권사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블로그 가기와 유튜브 가기 여기서 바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기업 소개와 함께 투자정보에 들어와 보시면 아무래도 말씀을 드렸지만 데일리 이슈에 들어와 보시면 제가 방송했던 종목들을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놓치셨다 그러면 여기서도 확인하시고 유튜브에서 알파프로 검색하신 다음에 동영상을 클릭한 다음에 그 종목을 검색해 보시면 방송이 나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방송도 다시 한번 리뷰해 주시고 아무래도 지금 시장은 지금 이제 전염병 변이가 당분간 이슈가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부분들이 또 한번 제약 바이오의 어떤 눌림목에서의 어떤 상승을 이끌어낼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타 다른 섹터들로 또 빠르게 순환매가 지속되는 등 지금 개별 종목의 변동성이 굉장히 심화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리스크 관리를 하시면서 주식과 현금 비중을 조절하시면서 잘 대응하시기를 기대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